지난해 말 관악문화재단이 주최한 비더스타 콘테스트에서 수상한 세 팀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됐습니다. 특히 관악구를 장소로 한 배경이 눈에 띄는데요. 별과 꿈을 주제로 한 세 곡의 이야기, 문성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음악을 따로 배운 적 없는 15년지기 친구끼리 활동하는 그룹 녹색식탁. 꿈에 대한 자신들의 이야기를 녹여낸 곡 Dreaming으로 작년 말 비더스타 콘테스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.
그 꿈이 점점 점점 의미를 잃어가고 빛을 잃어가는 저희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웠었고 다시 한번 그 꿈을 꿀 수 있을까라는 그런 작은 소망을 담아서 쓰게 된 곡이었습니다.
곡 Dreaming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됐습니다. 조용한 낙성대 공원을 배경으로 그 안에 꿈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연출한 모습이 눈에 띕니다.
어두운 밤 빛나는 별 그 속에 오랜 꿈 담아 띄우고.
4명으로 이뤄진 밴드 영형스의 곡 WAST는 어린 시절 자유롭게 꿈을 꾸던 시절로 돌아가자는 메시지를 담은 곡입니다. WAST 뮤직비디오는 관악구 예술가들이 운영하는 문화살롱 작은 따옴표에서 촬영을 마쳤습니다.
거기서 공연을 하고 싶을 정도로 이제 잘 꾸며 놓으셔서 저희의 취지와 좀 부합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쪽을 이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.
이외에도 어쿠스틱 듀오 토르토르의 곡 So Happy는 관천로 문화 플랫폼 S1471을 배경으로 뮤직비디오가 구성됐습니다.
용암산 축제에도 저희 불러주신다고 하시고 앨범 제작에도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엄청나게 도움이 됐고요.
별과 꿈을 주제로 한 세 팀의 창작곡은 오는 14일 음원이 공개될 예정입니다. HCN 뉴스 문성주입니다.